안녕하세요, 후니게임입니다. 제가 드디어 일단은 이거 벗고
제가 곧 있으면 생일인데요.
생일 선물로 제가 아빠가 그 현질을 해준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무엇에다가 현질을 할 거냐면 바로 요즘에 제가 엄청나게 즐겨하는 게임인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게임에 킬게요. 카트라이더 러쉬플러스 이겁니다. 제가 엄청 많이 하는데 일단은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들어가보면, 자, 일단 후니게임, 닉네임은 그냥 후니게임이고, 그 다음에 카드잖아요. 연습 카트인데 25레벨을 넘어서 그 퍼플 미티어인가?
그걸 얻었어요. 일단은 제 실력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연카로 뭘 돌릴까요? 라이선스 테스트?
이 레벨 3을 제가 아직 못 깼어요. 이걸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 시작.
Go! 바로 이렇게 부스터 눌러주고, 아, 빌리지 고갈지는 많이 해봤긴 한데 끌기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끌기인가? 끌기를 어떻게 하지? 오, 잠깐. 와우! 호랑이 다오가 끌기 한 번 했다. 아닌가? 끌기 한 번 했는데? 호랑이 다오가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4800K 코인 주고 샀어요. 아, 그래가지고 좀 후회가 되긴 되는데 10일짜리를 사가지고 좀 망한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걸 좀 잘해야 되는데 끌기 됐다. 1분 25초 안에 끝내야 돼요. 그럼 이제 자, 가자! 아! <laughs> 자, 뭔 소리지? 자, 일단 자, 이렇게 부스터 날라가자! 와우! 나이스! 이거 제가 못 깼었는데 이제 깨네요? 와우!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실력을 보여드렸고, 현질을 했으니까 뭐 첫 충전 보상, 혜택, 뭐 뽑기 그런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위를 보시면 건전지 5615개가 충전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뭘 할까요? 제가 들었는데 가장 그 좋은 차는 핑크 코튼이고, 무과금에서 좋은 차는, 조금 좋은 차는 요 솔라라는 차인데 저는 이미 과금을 했죠. 그래서 요 솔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한번 솔라를 영구로, K코인은 못 사고 영구로 건전지 가보도록 하죠. 솔라! 로디 노벰버를 얻었지만 솔라가 좋다고 해서 꾸미기? 오, 페인트 된다!
여기를 터치하세요.
와우!
여기를 터치하면, 여기를 터치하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 버튼을 터치하면 이를 바꿀 수 있어요.
와우, 색깔 변경되네? 일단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하고 일단 뽑기부터 할까요? 뽑기? 뽑기는 제가 이거 진짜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아이템에서
어디지? 아이템에서 고양이 비밀 코드. 여기서 고양이 디지니 이 캐릭터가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캐릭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못 얻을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게 깔려면 레전드 해독기라는 거 맞나? 전설 해독기인가? 아, 레전드 해독기 맞네요. 이거를 아, 특별 회원? 아, 이거 안 되네요. 그러면 슈퍼 레전드 해독기 이거 한번, 한 개를 무료네요. 한 개 지르고 바로 사요. 와우! 한 개 줬다. 그 다음에 10개짜리 이거 한번 사볼게요. 바로 사요. 그러면 이제 창고에서 아이템 고양이 비밀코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두 개만. 스파이더 디즈니 빨강 페인트 첫 번째 망했어요. 이번에도 두 개. 아, 세 개, 세 개 버렸다. 안 돼. 한 개. 제발 떠라. 아, 왜 이렇게 안 좋은 것만 나오지? 제발! 두 개 남았는데 한 개, 한 개, 한 개. 아, 최소한 건전지를 아끼고 싶은데 그냥 한 번에 좀 많이 살게요. 계속 왔다 갔다 거리기 힘드니까. 50개? 아, 너무 비싼데. 10개짜리 두 번 살까요? 10개짜리를 두 번 살게요. 10개짜리를, 아, 그건 좀 비싸다. 아, 벌써 건전지가 많이 탕진됐네요. 이번엔 20개를 전부 다! 욕심쟁이에요, 전. 잠깐만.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20개만. 3, 2, 1, 고! 다 망했어? 안 돼! 안 돼! 아! 더 사도록 할게요. 고양이 디즈니는 진짜 꼭 얻고 싶기 때문에 10개짜리 한번 사고. 아, 이거 건전지가 많이 필요할 거. 아, 한 개 왜 사? 아, 한 개. 그냥 일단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아, 고양이 비밀 코드 이번에도 11개로 바로. 와! 고양이 디즈니! 와! 와! 고양이 디즈니!
와, 이게 벌써 나왔어요! 즉시 사용! 와! 감사합니다. 진짜 행복해요, 너무. 고양이 디즈니 이렇게 레전드. 일단 이렇게 음악 오라를 깔았고요. 그 다음에 행복한 눈사람 풍선 이거 해줄게요. 코스튬은 할 게 없네요. 상점에서 뭐 하나 몇 개 살까요? 아니면 지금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일단은 요 솔라 요 페인트를 할 수 있었으니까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특수 컬러 이거 한번 해볼게요. 페인트 성공. 지금 이게 페인트가 약간 많아요. 어떻게 하는 거지? 좋은 건가 이게? 세 번밖에 안 남았다. 마지막! 하필이면 이 색깔인가? 나갈까? 이 색깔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레벨업? 레벨업 1500개 있네요. 레벨업 하고 빠른 레벨업. 레벨업은 못했네요. 일단 이렇게 솔라와 고양이 디즈니 얻었습니다. 상점에서 뭐 살 거 있나? 익룡의 날개? 이거 멋있는데요? 이거 하나 살게요. 아, 근데 비싸다. 30일짜리로 살게요. 30일짜리로 하나. 와우! 그 다음에 뭐 살 거 있나? 일단은 오라 이거 샀으니까, 요 밤하늘 스퀴드 이거 예쁘네요. 이거를 10일짜리네. 10일짜리면 건전지로 살게요. 아니, K코인으로 살게요. 일단은 한번 게임을 돌려볼게요. 이 상태로. 랭킹전에서 자, 골드 2거든요, 티어가. 한번 스피드 개인전. 와우, 가장 화려해요. 여기서 가장 화려하네. 가보도록 하죠. Go! 와, 1등! 아, 이 맵 좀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좀 못하거든요, 이 맵을. 어? 받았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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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잠깐. 받았어! 아, 실력이 안 되네요, 실력이. 자, 부스터 쓰고. 오, 배경음악 좋아요.
아, 6등으로 왜 떨어져? 에, 솔라인데? 저 너무 많이 나가요! 자, 집중해볼게요. 집중을. 약간 너무 흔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솔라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잠깐만. 6등이에요, 아직도. 자. 약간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디가? 자, 추월. 3등, 3등으로 올라왔어요. 아, 4등 다시 떨어졌다. 다시 잡으러 가자! 3! 아, 완주! 완주라도 했어요. 6등. 아, 좀 아쉬워요. 일단은 이렇게 현질을 좀 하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아, 1점? 아, 좀 그렇게 좋진 않네요. <laughs> 일단 이렇게 해봤습니다. 해봤고, 건전지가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이걸로 근데 솔라를 꾸미기를 더 해볼까요? 이 색깔 그렇게 좋진 않은데, 마음에 들진 않은데 별로. 일단 지르고 오겠습니다. <laughs> 10개 정도만 구매. 한번 질러보도록 할게요. 특수 컬러 나올 때까지. 아, no no no. 안 돼, 안 돼요. 아, 벌써 떨어졌네요. K코인으로 한 개만 구매해볼게요. K코인. 아하, 아까 똑같은 색깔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건전지로 10개짜리 한 번 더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매. 특수컬러 언제 나오지? 특수컬러! 이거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 정도 색깔이 예쁘기 때문에. 와, 진짜. 예전에는 엄청 그냥 별로 멋있지가 않았었는데 이젠 다 화려해요. 오늘 이렇게 카트라이더에 현질을 생일 선물로 현질을 하고 좀 게임을 해봤는데요. 아, 진짜 고양이 디즈니 없는 게 꿈이었는데 드디어 얻게 되었어요. 솔라도 진짜 갖고 싶었는데 얻게 되고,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